엄청
아니, 알았어.
네, 잠시만요. This room. Okay,
저기요?
우와.
다른 호텔.
Another hotel.
Another
Yes. And you go to Hoi An already?
Hoi An? 어, tomorrow? 아니, 어.
Tomorrow. Hoi An have a chicken rice. Good. Chicken rice.
Chicken rice?
네, 맛있어.
아, 추천.
네, 맛있어. 잠시만요.
이거 뭐야? 초콜릿?
아, green bean.
캐러멜? Green bean? 어, 냄새 좋은데?
Sweet, sweet.
먹어봐.
You can try.
먹어봐.
Okay.
살짝. 아, 몰라.
뭐야?
The room, uh, mini bar.
미니, 오케이. Water, two, two water? One noodle?
Total.
Total? 아빠한테 돈 달라 그래. 팔만 오천 동.
Hai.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Finish.
<laughs> 오케이, finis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Korean speak very well. <laughs> 둘째 날의 아침이 아니고 점심. 정말 이 도로는 이국적이고 예뻐요. 여기는 배들이 진짜 많은데 다 보리만큼 곱등이들. 아, 날씨 좋다. 여기가 우리가 일 점 오 박을 묵은 골든 로터스 그랜드 호텔. 와우, 멋쟁이 언니가 걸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늘도 맑고 어제는 흐렸는데. 안녕. What's your name? 비키? 음.
Cutie. So cutie. <laughs> Cute, cute. Hello. What's your name? What do you want?
비비야 비비.
비비, 비비안. <laughs> 응.
비비안?
저 아저씨 로빈 윌리엄스 젊었을 때 닮지 않았어?
비비.
<laughs> 중국년 one two.
뭐야, 엄마만 중국.
그럼 넌 일본. 베트남. 오징어 만들기. 싸울. 아리스파 엄마 네 번째냐 세 번째냐? 응. 여기도 복불복이야. 라벤더. 어, 일랑일랑. 이거 냄새 골라봐, 그만. 모링가. 엄마는 일랑일랑 할래. 모링가. 일랑일랑. 라벤더.
안녕하세요. 라벤더랑 일랑일랑이랑 다른 게 뭐야?
비슷해. 얘가 좀 더 일랑일랑해. 아리, 아리, 아리스파. 아리스파. 엄마 왜 그쪽에 안 했냐면 에어컨 때문에.
우와, 대박.
응? 응.
아, 뭐야?
엄마는 샤워하고 갈 거야.
나 찍지 마.
응. 샤워. 아니, 왜 그래? 비비큐가 있어. 어디? 아, 비비큐 치킨이 아니고 그냥 비비큐라고. 일로 와.
그냥 비비큐.
응. 압살라마이 꿍꿍꿍. 얘 다낭에 푹 빠졌어. 그렇다고 빨리.
야, 네 시험 기간에 빨리 알아봐야 돼. 아빠 가서 너 피해가지고.
음. 대박인데? 압살라마이 꽁 꽁꽁꽁꽁 아라 꽁꽁꽁꽁꽁. 오, 저걸로 겨드랑이 딱 났대. 미쳤. <laughs> <laughs> 저거 발 닦고 목 닦고 콧구멍 닦고 귓구멍 닦고. 조잡한 듯 하면서도 조금 쾌적한 것 같고, 우리가 일 점 오 박을 조금 안 좋은 곳에서 해서 네, 굉장히 좋은 느낌적인 느낌? <clears throat> 조식이 맛있대요. 아, 조식은 진짜 살찌는데. 왜 너 English talking해? <laughs> 어? 왜, 왜? 무슨 일이야? 어? 왜 뭐래, 저, 저분이? 좋네. 좋아. 다음번에는 더 좋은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또 개인적으로 너무 큰 리조트는 안 좋아합니다. 적당히. 여기는 우리 하나밖에 없는 딸내미, 금쪽이, 은쪽이, 동쪽이, 똥쪽이. <laughs> 요즘 아주 인기 폭발이에요, 우리 딸이. 이제 경비고를 가면 강서구 얼짱이 될 겁니다. <laughs> 이미 지금 소문이 났습니다. 어? <laughs> 압살라마이쿰.
자, 배고프잖아.
<laughs> 육, 육공구?
육백호.
이거 뭐야, 씨, 뭐야. 좋아, 오히려 좋아. 그지?
아, 이거 바다 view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view 진짜.
야, 좀 들어줘봐.
나봐.
뭘 나와.
따라라라. view가 쎄실 것 같은데? 아, 근데 좋다. 여기. 야, 신발 어디까지 신고 가? 아니야? 야, 침대 너무 예쁘다, 이거.
우와. 왜 너무해?
잠깐만.
좋아서. 나 욕조 있는 쪽이 우리 방이야.
이...
야, view가 여기는.
똑같아.
침대 좋다.
야, view 똑같아.
어.
봐봐.
음. 와. 좋다. 여기 깨끗하다. 와.
야, 여기는 view가 두 개야.
엄마의 동상.
야, 여기 완전 view가 보마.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여기 city view도 좋아. 아, 이거 너무 깔끔해.
이거 바로 뚫렸어.
그리고 이
사방에.
여기 뭐야?
여기는 우리 나갈 수 있는 문. 여기도 카드키로 나갈 수 있는 문인데 일로 안 나가는 거지.
여기 귀신 있는,
야, 여기, 여기 잠깐만.
귀신 있는 문.
화장실이 욕조가 없어.
화장실 욕조 없어.
아, 저기도 없어?
어. 야, 방 하나 떨어졌는데?
아, 몰라.
아, 음료수 떨어진 거잖아.
아, 욕조가 없구나. 싫어. 여기가 더 좋아. <laughs>
신발 여기다 놔야 되겠다. 그쪽 나가는 문이 없네.
그리고 여기 그 뭐야, 카페트가 없어서 신발 벗는 게 좋아. 너무 너무 깔끔하다. 야, 컨디션 되게 좋은데?
이
응? 룸 컨디션 엄청 좋은데?
캐리어를 여기다 못 넣는 거.
아빠 이거 뭐야?
야, 여기서 이게 어, 여기 좋다. 압살라마이쿰 좋다. <laughs> 그치, 보마. 어, 추워서 수영 어떻게 하냐?
진짜 이쁘다 여기.
어, 사진 찍어줘야지, 이거. 엄마 이거 좀 들어봐.
어, 얼굴 안 찍으면 돼.
아, 엄마 허리 펴. 허리 피라고.
말라고.
어.
이상해. 딴 동네 온 거 같아.
여기 맞아?
어.
나갈래.
어, 왜 이래?
이거 봐.
어, 있어?
Yeah, I also
없어요?
I have
있어.
No, I don't have.
음,
Mm, so hard.
너 Next month?
Maybe next month.
없어. 대박.
오씨.
와, 우리가 이런 데로 올 줄.
자기 돌리는 거 아니야 여기?
뭐 여기도 식당이야. 대박. 아니야, 베트남은 좀 안전해. 어, 옛날에 고마 전주 골목 같아.
어?
우와,
매운맛.
신기하다.
뭐가 신기하다는 건지는 모르겠어.
그냥 길이 신기해.
저 사람 눈이 무슨.
어, <laughs> 보리야. 깜짝 놀랐을 때. <laughs>
와, 이런 데 많다.
어, 너무 짱이다, 진짜 여기. 엄마 이거 봐. 맛있겠다.
일로 가야 돼.
와, 진짜 이, 이번 여행은 완전 새로운 한 달 살기. <laughs>
어, 물 좀 찾아, 일로 와.
안 돼!
야, 이게 더 좋은데?
완전 재밌어, 지금. 짱인 것 같아. 와. 이게 만약에 어, 어디야 이러면서 짜증내면서 따라가면 진짜 재미없는 길인데 우리 봄이도 여기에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아빠 어디가? 아, 바두엉, 비, 비두엉? 여기야?
같은데? 다른데야.
아, 다른 데야. 어, 다른 데야.
같은데? 같은데?
아니, 아니야. 달라, 달라.
다른데?
어. Three. 여기야, 여기. Three. <laughs> 와, 맛집이네, 여기. 우리 여기 앉으면 안 되나? 응. 어, 생마늘.
재밌다, 이렇게 찾아오네.
어, 너무 좋아. 헉, 뭐야? 주문하자마자 나와.
어?
주문하자마자 나와. <laughs>
어.
우와, 맛있겠다. <laughs>
엄마 저기 너무
어. 찐 로컬. 이 소스가 맛있네. 근데 엄마 지금 앞니가 음. 가자.
다 먹었습니다.
최고, 최고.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여기 아니야? 우리 가려고 했던 데? 그지? 문 열었어.
모르겠어. 아빠가 영어를 잘 못해서 못 알아들었나?
<laughs> 문 다 찍혔어.
아,
지가 이렇게 치댈 때는.
어쩌라고?
뭐 이경민은 너를 만나지도 않았는데 왜 사귀대? 소문난 거야. 요한이랑 걔네가 백범 진짜 이뻐서. 어?
아, 바이. 저를 찍어요.
시선 강탈.
이렇게 해서 유튜버 하겠어? 맛있어? 재밌다, 재밌어. 엄마.
저리 가.
와, 네 명. <laughs> 아, 자리 없어서 대박이야. 와, 진짜 짱이야, 여기. 저기서 못 쓰나 봐.
야, 사람 너무 많은데?
<gasps> 보고서는. 어우, 씨! 사람 완전 많어.
우리가 전에 왔던 데 맞아?
오. <laughs>
음식이 늘었어.
와. 어, 붕어빵 있어. 우와. 대박. 사람 봐. <laughs>
여기 앉아도 되겠다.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여기 앉을까? 대박. 어? 봄이 반미 먹을래? 먹을 거야? 아빠 안 좋아할 텐데. 왜 찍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미니 돼지라서 되게 맛있겠다. <laughs> 이거 how much?
twenty-five.
twenty-five? 그러면 야, twenty-five고 이거 온데 왜 육이지? 이게 이거? 이거? 어. 그러면은 더해봐, 봄아. 백삼십오 아니야? 그지?
맞아.
어? 이거 잠깐만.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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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는 왜 나온 거야? 오 단위로 딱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육이야, 육? 어? 뭐가 오백이야? 아, 미, 어, 미. 백십오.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삼백육십. 아, <laughs> sorry. 이거 어린 돼지야. 애기 돼지. 이번에 문어 살까? 고마 이거 살까? 어? 왜, 왜, 왜? 이거 살까? 이거 맛있잖아. 맛있어? 어. 이거 살까? 근데 아빠 기름진 거 좋아하는데.
In the beauty of it all, you want the sun come shining through. To make the rainbow in my mind. When I think of you sometime, I want to spend some time with you.
부디 너는 다시 볼 수 있다면 기다릴 수 있어. 잠시 멀리 있는 거야. 안녕.
내일 몇 시에?
일곱 시.
아, 아 저녁 여기서 먹자.
저녁 일로 와봐. 어.
오!
메뉴가 괜찮아.
저 춤추고 논다, 야.
가자.
가자.
맥시멈 시간이
이리 와. 금쪽이, 은쪽이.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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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야? <laughs> 아빠 어디서? 아, 셋 다 안 나와. <gasps> 우와, 멋있다.
다가 없는데?
아빠 편집 즐거움을 위하여.
안 들어가 있는 거야?
뭐가 멋있다는 거야?
<laughs> 저자, 아빠 편집 즐거움을 위하여. 뭐야?
어.
이거는 근데 뭔가 베트남스러워.
가다 보면은 큰 거 하나 있어.
베트남이니까.
<laughs>
안녕.
어때? 지금 이틀째인데?
피곤하면서 재밌어.
오일.
보미가 픽한 컵. 봐봐, 좋대.
엄마랑 거기 앉아.
The table reserve. 여기 앉아도 되나?
Can I sit here? No. 아, reserve, reserve.
아, table charge가 있어?
예약.
아, 예약석이야? Res, 아, table reserve.
여기 앉을까?
그러면은 딴 데 갈래? 어디 갈래? 저기 옆에 가볼래?
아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파인애플 맛이야, 슈가워터 맛이야?
이걸 어디다 세워놔야 셋 다 나와? 여기.
안 되지.
와, 진짜 살 어떡하지, 고마 엄마?
고마 치즈 봐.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약간 시카고 피자 비슷하게.
네 가지.
와, 맛있겠다. Quattro, quattro 피자야? 맞나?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고마, 치즈 봐.
이거 앞접시 왜 안 줘?
내 치즈 다 떨어졌어.
야, 야.
우와, 이게 만 원이야?
아빠가
Yeah, come on everybody, let's get together, let's go. You get it, one, two, three, hey.
Oh, you make my heart pound, fill me up, bring me down when I hear your sound. Come around, feel the sound. Oh, you make my heart pound.
Nhảy đi, nhảy đi, nhảy đi em ơi. You can on the motherfucking
Находится сразу, когда ты...
Let's go.
Oh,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Argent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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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ice to meet you.
Anybody say, anybody say, let's go, let's go.
일로 와, 너. 저거 봐, 저거 봐. 배틀, 배틀 들어간다, 이제. 이 구역의 짱은 한 명이야.